네, 이동훈입니다. 오늘은 경북 칠곡입니다. 칠곡군 왜관읍 왜관리에 이십사 시 무인까페 감탄커피 경북본점이 오픈했습니다. 감탄커피 경북본점은 칠곡 왜관 태왕 아너스 센텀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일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은 원룸들로 둘러싸인 원룸촌과 아파트의 중심 상권, 항아리 상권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래쪽으로는 칠곡 군립 도서관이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많은 원룸 건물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위쪽으로는 태왕 아너스센텀 아파트 정문이 위치하고 있고, 입점 점포로는 무인아이스크림, 옷집, 그리고 교습소, 미용실, 편의점 등이 입점해 있습니다. 이십사 시 무인까페 감탄커피 경북본점은 어떤 인테리어로, 어떤 머신을 어떤 디스플레이로 꾸몄는지 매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점주님께서 일 호점 오픈과 동시에 이, 삼 호점 오픈도 계획하고 계시기 때문에 과한 인테리어를 하지 않으셨다고 하고요. 머신은 에이드의 냉장 기능이 탑재되고 탄산음료가 가능한 동양정수 디와이 삼천을 채택하셨습니다. 매장 한번 천천히 둘러보시죠.
Mine. You'll be living your good life. Catch a glimpse of the outside, then you see me now, see me now, see now. Don't need any timeline to prove that this is my life. I can see it now, see it now, see now. You'll be living your good life. Catch a glimpse of the outside.